저희를 위해 사람이 많으면
끊임없는 여움.
고치를 깨고 태어나리.
끝나지 않아.
오겠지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위험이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전 괜찮아요.
햇볕을 쬐어요.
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인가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너 이려! 진짜 나쁜 놈!
생명을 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연구할 만해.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당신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재밌어?
무지개 다리로 다들 기다린다고.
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인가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보고 있나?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마음을 열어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 좋아.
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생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